회사 브이로그 <laughs> 국룰. 헤라 제품으로 이용해서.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가 헤라 기네스를 했대요. 제가 오늘은 출근 브이를 찍어보려고 방금 일어나서 눈이 엄청 부어있는데 <laughs> 원래 오늘 좀 일찍 일어나서 좀 이것저것 천천히 준비를 해보려고 그랬는데 그러지 못했어요. 그래서 좀 빠르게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 헤라 방송이 있는 날이어가지고 검정 색깔이 아마 컨셉일 거예요. 그래서 이거 챙겨가고 그럼 출근을 해봅시다. 출근. 회사 로비에 도착을 했고요. 전 사실 집이랑 좀 가까워요. 한 이십 분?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면 회사에 도착을 해가지고, 그리고 회사 브이로그 <laughs> 국룰. 전 콘텐츠 컨테스트 팀이거든요. 안녕하세요. 오늘 어떻게 <laughs> 오늘 어떻게 다 피, 저희 팀장님이랑 피디님들이랑 쇼호스트 분들은 다 어디 갔지? 오늘 다 오전 방송이 많아가지고 준비를 갔나 봐요. 저는 콘텐츠 커머스 팀의 조소연이고요. 쇼호스트 직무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모레퍼시픽 제품 라이브 방송을 접하신 분들은 아마 저를 한 번쯤은 다 보셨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래서 저희 팀에는 쇼호스트 분들도 있는데 기획하시는 피디님들도 있고 또 저희가 담당하는 아모레몰이 있어요. 이 아모레몰 엠디님도 계신 팀이에요. 그래서 저희 팀은 약 서른 분, 굉장히 규모가 큰 팀입니다. 그리고 제일 어려요. <laughs> 아모레몰에서 헤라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지금 로사님이랑 현영님이 하고 있는데 음, 예쁘다. 벌써 점심시간이에요. 아, 골뱅이 비빔면이 나오더라고요. 오늘 골뱅이 비빔면 먹어야지. 저 회사 밥이 진짜 맛있거든요. 네 가지 중에서 골라 먹을 수 있고, 이거 말고도 샐러드랑 헬시팩이랑 샌드위치, 유부초밥 등등 비건이랑 이런 게 다 있습니다. 저는 골뱅이 비빔면을 받았습니다.
요즘 밥 메뉴가 좋아.
가지 다 포기할 수 없는 메뉴들이야.
올라가서 이제 메이크업이랑 헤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메이크업 룸이 따로 있습니다. 이렇게 메이크업 할 수 있는 책상, 화장대가 있고요. 굉장히 좋은 view를 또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저 오늘 헤라 방송이거든요. 헤라 방송이어가지고 헤라 제품으로 이용해서 메이크업을 할 거예요. 왜냐면 오늘 이거 블랙 쿠션 판매하고 블러셔 판매하고 너무 예뻐. 그리고 립글로스도 판매하고 사은품으로 하이라이터랑 섀도우가 나가고 있거든요. 오늘 이거 이용해가지고 메이크업을. 섀도우 좋다. 섀도우 색깔 예쁘다. 아, 이런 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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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 이제 헤라의 블랙 쿠션으로다가 베이스를 발라볼게요. 화사해졌어요. 하이라이터도 헤라 걸로. 이거 다 사은품이에요. 사은품 너무 잘 만들어.
진짜 잘하신다.
하이라이터 너무 괜찮은데?
어, 그래요?
어.
어, 그거 해보진 않았는데.
약간 너가 되게 좋아할 것 같아.
어, 제 스타일이요?
응. 이게 데일리로 사용하기도 너무 좋은 컬러라서 예뻐요. 약간 skin pearl이 들어있는 베이비 핑크 컬러 정도예요. Warm tone, cool tone 좀 안 가리고 사용하시기 좋은 컬러. 이건 진짜 데일리로 사용하기 진짜 너무 좋다. 짠! 메이크업은 끝났습니다. 오늘 하는 제품이 신제품이거든요. 헤라에서 신제품이 출시가 돼가지고 엄청 예쁘죠. 하이라이터인데 주름 개선까지 같이 돼가지고 기능성 제품이에요. 멀티밤처럼 사용이 가능한 하이라이터입니다.
이분은
<laughs> 이 머리 해야지. 제니님, 제니님 걸 제가 오늘 이 머리 할 거예요. 이거 오늘 밥 맛있었는데.
짠!
여기는 저희 메인 스튜디오. 스튜디오가 총 세 개인데 여기가 제일 좋아요. 저 뒤에 있는 저 백 월이 expensive합니다.
짜라란. 오늘 헤라 방송. 숑. 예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벌써 날씨가 추워졌는데 이런 환절기에도 아름다운 피부를 유지하고 싶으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라이브 혜택을 굉장히 빵빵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혜택부터 안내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리허설 끝났고요. 이제 십오 분 후면은 본방에 들어갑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짝반짝 빛나는 아름다운 피부 유지하고 싶으신 분들 많으시죠? 에스테틱 라인으로 저희가 오 종을 또 넣어드리는데 이거 여행 가실 때 정말 꿀템이거든요.
오, 아, 진짜 좋은데.
이십만 원만 넘으시면은 쭈르륵 다 나가면서 십이만 원에 나가는 쇼퍼백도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응?
그 화력이 정말 어마어마하네요. 자, 프라이머 제품이 주름이랑 모공도 같이 메꿔주는 라인이기 때문에 이 나비존에 딱 올리셨을 때 너무 좋거든요.
그러게요. 네.
자, 보세요.
응?
얼굴 톡톡톡톡. 여기가 아까 전에 제가 메이크업 싹 다 한대. 근데 여기가 반사판 킨 것처럼 확 화사해지는 거 보이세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진님.
축하드립니다.
용진 덕분이에요. 제 헤라가 기네스를 했다고 합니다. 헤라가 기네스가 아니지? 우리가 헤라 기네스를 했대요. 방송 좀 한번 모니터링하고 가야겠다. 왜냐면 오늘 방송이 막 그렇게 막 썩 마음에 들진 않았어가지고. 이제 퇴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바른 컬러가 체리시 컬러인데 이거 지금 품절 대란이어가지고 못 산대요. 전 미리 샀죠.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또 브이로그 이 탄을 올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안녕.